그 터보 이팅 b f w 740 디젤입니다 이 차는 BPF를 수리를 계속 하셨는데 문제가 계속되고 체크불이 계속 들어와요 엔진 경고등이 그래서 엔진 경고등 나온 거는 이제 확인하시면 될 거고 이제 장착은 끝났어요 장착은 끝났고요 자 이제 경고등이 분명히 나갑니다 왜냐면 쫙 빼주니까 약셀링 후가시라 그러죠 몇번 하면 뚝 빠집니다. 차 내려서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차주분하고 시운전 같이 해보겠습니다. 키로수는 198,430km고요. 이게 지금 여기서 시동을 키면은 아, 여기 보이시죠? 이게 엔진 체크불인데, 차주분이 DPF를 서비스 센터 가도 다 확인을 했는데, DPF 불이 계속 들어오니까, 이건 안 된다, 교환을 해야 된다, 그러셨대. 그래서, 그럼 교환을 해도 계속 그럴 거 아니냐. 그래서 오신 거래. 여하튼, 빨리 내려, 이제 이래야 돼. 경고등 나갔죠? 이고 차주분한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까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근데 차주분이 알고 계시잖아요 이거는 DPF 때문에 들어와서 자꾸 수리를 했는데 들어온다니까 제가 오시라 그랬거든요 싹 없애준다고 DPF에 금방 흉소를 하고 수리를 해도 아우라소 안에서 때가 찼기 때문에 그 때를 바로 털어주지 않으면 경고등은 금방 뜨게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 보세요 네. 형구님 나갔잖아요. 체크를? 예. 네. 그... 한 방에 나가는 거예요. 네. 한 바퀴 돌아보시게요. 네. 네네. 나가서 오해 세요 평소에 운전하시는 식으로 쭉 밟아보셔도 되고. 틀리네. 막세를 나가. 예. 좀 밟아보세요. 틀리네. 막세네. 막밀네. 미려. 막밀죠. 예. 네. <laughs> 일단은 DPF가 걱정 없다는 것에 안점이요. 네. 디젤 차는 쭉 오래 타가지고 이게 DPF 이거 공장에 갔다 오셨다면서요? 아 우리 거래처 애들은 이거 수리를 보내갖고 이제 털기만 한 거예요. 아 털기만? 청소만 쉽게 말하면. 그래도 불이 들어온 거예요? 예 그렇죠. 어. 그갖고 지가 또 오라 그래서 다시 재탕을 한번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다음부로 서로 미안하니까 내가 못 가겠더라고. 아. 얘를 어떻게 쓰면 쓰겠냐 이렇게 네. 하니까는 이게 이제 이걸 쪼개갖고 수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게 색을 내가 알아보니까 650이 700이더라고요. 어허. 이게 바꿔버릴까 하다가, 에이, 그냥 얼마나, 이거 그냥 버릴까 어쩌까 하다가, 네. 그냥 그러면은, 그거 이거 보다가, 사장님 거를 한 2, 3년 전부터 봤는데, 네. 한번, 에이, 이거 여기 그 여기서 한번 해보자, 고 네. 그래서 전화 두번 드리고 바로 온 거예요. 네. 이게 처음에는 이 차가 13.5로 나왔거든요. 네. 근데 지금 계속 떨어져가지고 11.4로 나와있잖아요 네. 이게 처음에 차 나올 때 이렇게 좋았어요? 저는 15km 정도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게 내가 악셀에다 밟아보니까 딱 이게 처음에 나와서 탔던 지금 그, 그 상태. 아, 새차갔을 때? 네. 붙부터 해야 되는데? 네. 이게 갖다 대면은, 이거 밟으면, 꾹 밟으면 오드바이처럼 아트가 붕 떠요. 오, 진짜로. 힘이 좋으니까. 네. 시 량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제 좀예 악셀 네, 다 무겁죠 이게 여자들은 뭘로 그냥 끌고 당기는 거예요 아 사모님이 타시는 거예요 예차 네. 바꿔 달라 그러셔 가지고 이거 달아주셨구나 그렇죠 네. <laughs> 아유 아직 차 멀쩡한데요 여기... dpf 분지 자꾸 불 들어오니까 네. 이제 사모님이 이제 여자들은 불안해하거든. 불안해 하거든 안 그래 안 끌고 당기는 거예요 네. 아, 아 댕기는 그러셨어요 이게 저희가 어떤 그 컴퓨터로 엔진 경고등을 지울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저희가 수기로 이거 저 진단기 꽂아서 지웠다면 또 뜨겠죠 그렇죠 바로 뜨죠 그렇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떠요 다시는 다시 아, 안 뜹니다 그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 지워봤어요 네 그러셨어요? 네, 계속 지워봤어요 지우면 바로 뜨죠 네 어쩔 때 기분 좋을 때는 또한 도받고 돌면 은안 뜨고 네. 그냥 바로 뜰 때도 있고 네 그래서. 맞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딱 이렇게 오, 이게, 이게 맞는 예. 거예요 <laughs> 앞이 들리잖아요 딱꾹 밟으면 앞이 들려요 네. 근데 이게 옛날에는 그 맛으로 끌고 댕기는데이 네. 정도로 되면 연비야 뭐, 뭐 물어볼 것도 없지 악셀에다 안 밟고 댕기는데 연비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자동으로 따라 댕기는 거죠 이 고출력 차량들은 그렇게 타는 맛에 타시는 분들도 많죠 악셀에다 네. 후후 받는, 받는 맛에 악셀 한번 뛰신 거죠 지금? 계속 뛰고 아, 있죠 네. 뭐 밟을 일이 없어요 막 <laughs> 내려가는데 뭐 계속 내려가잖아요 네. 네. 이것도 안 떨어지네 좀금씩 떨어지는데 네. 알레르 맞습니다 여기서는 20% 오르막인데요. 여기서는 그냥 최대한 살살 밟고 올라가 보세요. 이제 아무리 고출력이라도 그 오르막 감 한번 느껴보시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올라가면서도 기아가 착착 바뀌죠? 네, 지금 기아 바뀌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올라가면서도 바뀌는 거예요. 네. 이, 이 오르막길에, 그죠? 그렇죠. 기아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물론 이제 CC량이 높으니까, 그죠? RPM을 선생님은 한, 3, 400 정도 덜 씁니다, 이 차가. 그러면은, 뭐, 기름이야, 뭐, 자동으로 안 먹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뭐, 어차피 눈으로 확인하시니까, 네. 이제 일산사시니까 가시면서, 네. 조금만 밟아주세요. 안에 먼지 좀 털어버리게. 좀그 털어버리게. 대신에, 뭐, 이렇게 고속으로 다니리는 게 아니라, 네. 처음서부터 80km까지만 꾹 밟고, 쫙 하고 80km 되면 뛰고, 네. 그런 식으로 순간 가속 좀 해주시면, 다 털려나갑니다. 아, 지금 찌꺼레기 때 붙어있는 것들이. 네, 이, 이, 차가 지금 배기 쪽에가 여덟 개가 들어간 거예요. 쌍마구라니까 직진으로 쭉 밟아보세요 여기서. 뭐 힘은 뭐 이제 그렇게 몇 번만 털어주면 돼요. 그러면 또 한참 갑니다. 또 사모님이 고속주행 잘안 하시잖아요. 시내만 다해니 이렇게 한 번씩만 털어주면 그 DPF에 쌓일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그그걸 그, 머리에다 계속 두고 사다님거를 네. 계속 본 거예요. 네. 이제 악셀 팀은. 너무 한, 계속, 계속 악다띄고 가는 거예요. 그니까 너무 한정없이 가니까 네. <laughs> 조심하세요. 네. 어, 근데 대형 세단이라 확실히 안정감은 있네요. 여기가 지하차도예요, 선생님. 예, 예, 예. 지하차도 내려갈 땐 정상적으로 내려가셨다가 예. 오르막길에 악셀을한번띄어볼게요 밀어주는 힘이 얼마나 저항 없이 가는지. 자, 한번 띄워볼까요? 뛰신 거죠? 쭉 예. 밀고 가죠. 예, 네, 예, 이렇게 밀고 갑니다. 아직 여유가 있죠, 그죠? 음. 네. 이게 이제 노후가 되면서 악셀도 한테포 느려졌죠? 그렇죠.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네, 그냥발대면 네. 그냥 튀어나갔는데. 그냥 네. 이게 노후가 되면서. 네, 반테포 느려지고, 굼 떠지고, 연비도 떨어지고. 이제 외장 관리만 좀 하시면 한참 타시죠. 네. 변속 충격 같은 건 없었죠? 이거는 변속기, 그게 충격은 별로 없더라고요. 네. 이게 가끔 컨디션 안을 때는 쳐요, 이거. 어. 가끔 한 번씩. 근데 아, 거의 말씀. 없었어요. 아. 자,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망설이는 소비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끝내줍니다, 한마디로. 새깁이었습니다. <laughs> <laughs>